네, 서경입니다. 우선은 소소가 이제 어리다 보니까 어, 가족들과 함께 지내면서 회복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지금 대만에 있고요. 그리고 갑자기 코로나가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는 바람에 어, 우선은 일단 대만에서 계속 지내면서 회복을 하고 있고, 또 얼마 전에 저희가 전화통화로 이제 안부를 물었는데 잘 지내고 있다고 연락을 받았고요. 그리고 이번 쇼케이스도 그렇고 앨범에 같이 참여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다고 전했습니다.
네, 아마 우리 그 소소양이 저녁 때 팬 쇼케이스는 아마 영상으로 또 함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대만에서. 네, 그리고 우리 서령양 또 한마디 하시죠.
네, 아무래도 소소의 부재로 인해서 어, 팬분이신 우리 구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와, 아쉬워하셨고 또 저희도 굉장히 많이 아쉬웠는데요. 어, 소소가 자켓이나 뮤직비디오 등 활동에는 같이 참여하지 못했지만 어, 앨범 구성을 보시면 사인을 하는 부분 속지에 소소의 빈자리를 저희가 비워뒀어요. 그리고 또 구성품으로 들어가는 저희 멤버들의 그림이 그려진 스티커에도 소소의 그림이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소소가 활동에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여전히 저희 멤버로서 함께한다는 걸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.